여느 때와 같이 평화롭던 도로가 혼란에 빠진 건 한순간이었습니다. 지난 9월 이곳에서 차량 한 대가 전복되는 사고가 발생했는데요. 어떻게 된 일인지 그날 사고 현장에 있던 경찰관을 만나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 서준현 순경님이시죠? 안녕하세요.
순차를 이쪽 방향으로 가고 있었고요. 그리고 사고 차량은 저기 지금 좌회전이랑 유턴할 수 있는 곳 그쪽에 차 두 대가 서 있었는데 그 뒤로 와서 추돌을 하고 전도된 상황이었습니다.
순찰을 하던 중 추돌 사고로 전복된 차량을 발견했다는 서준현 순경. 서둘러 현장으로 다가가 살펴보니
차가 전도된 그 밑에 운전자로 추정되는 분이 상반신하고 얼굴이 이렇게 보조석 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었어요. 그리고 바닥에 머리에서 난 피가 좀 고여 있었고요.
생사가 오가는 긴박한 상황에 주변에 도움을 요청했는데요. 평소 차량 이동이 많은 곳이라 2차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운전자의 구조가 시급했습니다. 그런데 그때 근처를 지나던 시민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하고
그분들께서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문을 열고 거의 막 동시에 열렸던 것 같아요. 한 15명 정도 계셨던 것 같은데
저 시민들이 참 대단한 일을 많이 하세요.
다 같이 힘을 모아 차를 들어 올렸는데요.
되게 천천히 안전하게 천천히 하자고 이렇게 다들 합심해가지고
덕분에 무사히 구조된 운전자.
와.
이렇게 중상은 아니시고 경상 입으시고 회복 중이라고 들었습니다.
망설임 없이 구조에 동참한 시민들 덕분에 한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.
좀 상투적인 표현일 수는 있는데 그분들이 진정한 영웅이시고 감동스러웠습니다.
위기에 처한 이웃을 지나치지 않고 도움의 손길을 내민 사람들. 그들이 있기에 우린 여전히 따뜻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거겠죠.
지금 한 열 몇 분 정도 되시는데 그 정말 훌륭한 사람들이야, 그죠?
저게 진정한 슈퍼맨이 아닌가.
네, 맞습니다.
네.
훈훈한 소식은 이곳에서도 전해졌는데요.
네, 건강하십시오.
이른 시각부터 손님들로 꽉 찬 모습이 소문난 맛집 같죠? 그런데 대체 이건 무슨 상황인 걸까요?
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운 이 자장면 한 그릇엔 과연 어떤 특별한 사연이 담겨 있을지 그곳으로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.
아, 혹시 이 가게 주인분이 무료로다가 아,
네네네. 네네네.
저희 성북동에 계신 노인분들은 오늘은 무료예요.
동네 어르신들을 위해 한 달에 한 번 무료 자장면 나눔을 실천하고 있다는 이곳. 오늘이 바로 그날이라고요.
할머니들이 한 150명 오니까 짜장면 150그릇 해야 돼.
저분도 분명히 어려움을 많이 겪으셨던 것 같아요.
감자를 안 넣는데
그렇습니다. 예, 그런 것 같아요. 예.
인원이 많은 만큼 재료 준비도 만만치 않은데요.
딴 데는 이 감자를 안 넣는데 감자를 많이 써요.
50년째 옛날 방식 그대로 자장면을 만들고 있다는 사장님. 뜨거운 불 앞에 서서 150인분의 식사를 준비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요. 하지만 맛있게 드실 이웃들을 생각하면 모든 과정이 즐겁기만 합니다.
별거 아닌 것 같지만 밥에서 나오는 그 힘이 엄청나거든요.
그 밥을 준비한 사람의 마음까지도 다.
이날만을 손꼽아 기다린 어르신들이 가게 안으로 들어서자 준비하는 손길도 분주해집니다.
야, 짜장면도 많이들 <laughs> 한 그릇에 많이 푸시네요.
짜장면 색깔도 좋아요. 저 집, 어떤 집인지 아주.
좋아요. <laughs>
푸짐한 양은 물론 사장님의 정까지 듬뿍 담겼으니 이보다 더 맛있을 수는 없겠죠? 자장면 한 그릇의 나눔은 한 끼 식사뿐만 아니라 이웃 간의 소통의 창구가 되어주는데요. 그래서 더욱 이날이 기다려진다는 어르신들.
더 기분 좋아하시니까 그게 더 좋아.
안 오면 막 전화해서 오라고 그런다고. 전화해서 막 먹으러 와. 저도 그래서 왔어요, 지금.
진짜 고마운 일이에요. 성북동에 경로당이 6개예요. 6개가 다 노인 점심해요. 월요일 날.
떡 하나씩 드세요. 하나씩 드세요.
그럼 이건 뭐예요?
이거 떡이에요. 그 어르신들 하나씩 드리는 거.
아니, 어르신이 또 어르신을 위해서.
저분도 베푸는 거에 대한 행복을 아시는 분이에요.
그렇죠. 예.
이웃들에게 행복을 전하는 자장데이, 그 시작이 궁금한데요.
그러니까 그거를 갚으려고. <laughs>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. 신세진 거 갚으느라고 하는 거예요.
지금 우리가 처음 장사할 때는 지금 드시는 분들도 뭐 한 30대 이렇게 젊었을 때 아니야. 우리들 그분들이 이제 팔아주고 도와주고 했으니까.
젊은 시절 중국집을 운영하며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는 부부.
돈을 많이 떼었어요. 옛날엔 카드가 없었어요. 다 도망가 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엄청 많이 돈을 떼어서 그런 때가 어려웠었지. 우리 아들이 48살짜리가 있어요. 그 애를 이제 놔놓고 못 먹으니까 배고파가지고 막 그러면 동네 사람이 우유도 타다가 먹여주고 항상 그래가지고 애들을 잘 길렀어요.
힘든 순간마다 부부에게 손을 내밀어준 건 바로 이웃들이었습니다. 그 고마운 마음에 보답하기 위해 자장면 나눔을 시작한 건데요.
저렇게 잊지 않고 있는 것도 참 감사할 일이에요.
그분들이 이제 팔아주고 도와주고 했으니까 나도 이제 이걸 갚겠다 하는, 지금 나이는 들어서 저기 뭐 몸은 좀 늙었어도 이것이 제일 행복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.
우리가 또 이렇게 밥 먹고 사는.
함께 나눌 게 있어 행복하다는 부부. 그렇게 무려 11년째 이웃들 마음의 허기까지 사랑으로 채워주고 있습니다.
부모님이 이제 이 여기에서 손을 떼시면은 그 다음은 저희가 할 거고, 제가 손을 떼게 되면 저희 아들이 할 거거든요. 그거는 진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.
예, 안녕히 가세요. 예, 예, 예. 건강하셔요? 이렇게 잡수러 오시면 얼마나 행복해. 부자야. 마음의 부자.
그럼요. 여러분도 꼭 기억해 주세요. 나눔은 행복으로 되돌아옵니다.
이렇기 때문에 살아갈 만한 세상이 아닌가, 그런 긍정의 힘이 생겨나거든요.
다시 한번 뭔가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 나눔은 어떠한 걸 계획하고 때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냥 지금, 지금 하는 거다.
외로워요. 정말 외로워요. 외롭기 때문에 사건 사고도 나는 거거든요. 그 외로움을 조금만 좀 덜 외롭게 해줄 수 있으면 말 한마디지 사실은. 말, 아, 너 잘했어. 그래, 고생 조금만 참아. 했어. 앞으로도 김종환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열심히 살겠고, 여러분들이 저한테 주셨던 사랑 항상 깊이 생각하면서 노래 만들 것이고, 우리 딸도 그렇게 활동할 것입니다.
저 바람은 돌과 달라서 어디든지 갈 수 있지만 나는 돌과 같아서 매일 같은 자리만 지키며 살고 있네. 인정에 굶주린 도시에.